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주 아금문견 특수지 원해열애 진실 개법장진언오 마라남마라다 오마라남마라다움 아라남마라다. 업보차별경 업보차별경 업보차별경. 제이십팔 장 몸은 즐겁지만 마음이 즐겁지 않은 업 등. 또한 중생으로 하여금 몸은 즐겁지만 마음이 번뇌로 즐겁지 않게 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복이 있으면서 마음에는 번뇌가 있는 범부 같은 경우이니라. 또한 중생으로 하여금 마음은 즐거운데 몸이 즐겁지 않게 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마음은 이미 해탈하여 번뇌가 없지만 복을 닦지 않았기에 복이 없는 나한 같은 경우이니라. 또한 중생으로 하여금 몸과 마음이 둘 다 즐겁도록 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마음도 이미 번뇌가 없어 해탈하였으며 복도 닦았기에 복이 있는 나한 같은 경우이니라. 또한 중생으로 하여금 몸과 마음이 둘 다 즐겁지 않게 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복도 없고 번뇌도 있는 범부 같은 경우이니라. 제이십구 장 수명은 다했으나 업보는 다하지 않은 업 등. 또한 중생으로 하여금 수명은 다하였으나 업보는 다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만약 어떤 중생이 지옥 수명이 이미 다하여 지옥에서 죽었지만 업보는 아직 다하지 못하였다면 다시 또 지옥에 태어나 고통을 받는 것이다. 축생, 아귀 내지는 인간, 천인, 아수라 등도 이와 같나니 이것을 수명은 다하였으나 업보는 다하지 못한 것이라고 하느니라. 또한 중생으로 하여금 업보는 다하였으나 수명은 아직 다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만약 어떤 중생이 안락의 과보를 다 누리면 악업 과보로 전환되어 고통을 받거나 악업 과보로 고통을 다 받으면 선업 과보로 전환되어 안락을 누린다면 이것을 업보는 다하였으나 수명은 아직 다하지 못한 것이라고 하느니라.
또한 중생으로 하여금 업보와 수명 모두를 다하게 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만약 어떤 중생이 지옥 업보를 다하고 지옥에서 소멸하여 축생이나 아귀 내지는 인간, 천인, 아수라 등의 오도에 태어난다면 이것은 업보와 수명을 전부 다한 것이라고 하느니라. 또한 중생으로 하여금 정업과 생명 둘 다 다하지 않게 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만약 어떤 중생이 일체의 번뇌를 이미 다 끊고 이른바 수다원과 사다한과 아나한과 아라한을 증득할 수 있다면 이것은 정업과 생명이 둘 다 다함이 없는 것이라고 하느니라. 제삼십 장 사막도에 태어났지만 형체 용모가 뛰어난 업 등. 또한 중생이 비록 지옥, 축생, 아귀의 사막도에 태어났지만 형체 용모가 뛰어나고 더없이 아름다우며 눈이 단정 장엄하며 피부 신체가 부드럽고 광택이 있어 사람들이 보기를 좋아하게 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만약 어떤 중생이 애욕의 번뇌로 파괴한 죄업을 일으킨다면 그 까닭으로 비록 사막도 가운데 태어나지만 형체 용모가 뛰어나고 더없이 아름다우며 눈이 단정 장엄하며 피부 신체가 매끄럽고 광택이 있어 사람들이 보길 좋아하게 되는 것이다. 또한 중생이 사막도에 태어났지만 형체 용모가 추루하여 보기 싫고 피부 신체가 거칠고 건조하며 껄끄러워 사람들이 보기 싫어하게 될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만약 어떤 중생이 성내는 마음의 번뇌로부터 파괴의 죄업을 일으켰다면 그 까닭으로 사막도에 태어나 형체 용모가 추루하여 꼴보기 싫고 피부 신체가 거칠고 건조하고 껄끄러워 사람들이 모두 보기 좋아하지 않는 것이니라. 또한 중생이 사막도 가운데 태어나서 신체와 입에서 악취가 나고 더러우며 육근에 결함이 있어 온전하지 않을 수 있는 업이 있나니 만약 어떤 중생이 어리석음의 번뇌로부터 파괴의 죄업을 일으켰다면 그 까닭으로 사막도 가운데 태어나 신체와 입에서 악취가 나고 더럽고 육근에 결함이 있어 온전하지 않느니라. 제삼십일 장 의보세계가 열악한 과보 등의 업.
또한 열 가지 업이 외부의 의보 세계가 열악한 과보를 얻게 할 수 있나니, 만약 어떤 중생이 열 가지 악 중에서 악업을 많이 지어 그 과보로 외부의 의보 세계의 일체 사물이 모두 갖추어지지 않는 것이다. 첫째, 살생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외부의 대지가 소금기가 많아서 약초가 생장할 능력이 없는 것이요. 둘째, 도둑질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서리와 우박이 많이 내리고 해충이 많이 일어나서 세상 사람들이 기근 재난을 당하는 것이요. 셋째, 삿된 음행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항상 나쁜 폭풍과 먼지 오염을 부르는 것이요. 넷째, 거짓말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외부의 사물들이 모두 악취가 나고 더러운 것이요. 다섯째, 이간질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외부의 대지는 높이가 고르지 않고 산간지대는 가파르고 험준하며 낭떠러지는 깎아지는 듯하고 계곡은 험하고 깊으며 수목은 들쭉날쭉 위태로운 것이요. 여섯째, 악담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외부의 의보로서 돌과 모래가 대부분 거칠고 껄껄하여 접촉할 수 없는 것이요. 일곱째, 꾸미는 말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외부의 의보로서 초목은 그 가지들의 가시가 많으며 산림은 빽빽하며 가시나무가 많은 것이요. 여덟째, 탐욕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외부의 의보로서 오곡 등의 농사를 지어도 맺는 씨앗이나 열매가 아주 적은 것이요. 아홉째, 성냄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외부의 의보로서 갖가지 나무의 과실이 쓰고 떫은 것이요. 열째, 삿된 견해의 어리석음의 업으로 말미암아 그 과보로 외부의 의보로서 오곡 등 농사를 지어도 대부분 열매를 맺지 않아 수확이 적은 것이다. 이상의 열 가지 업으로 말미암아 외부의 의보세계가 열악한 과보를 얻는 것이니라. 또한 외부의 의보세계가 수승한 과보를 얻게 할 수 있는 열 가지 업이 있나니, 만약 어떤 중생이 열 가지 선업을 닦아 이상의 열 가지 악업과 서로 반대된다면 마땅히 알라. 외부의 의보세계가 열 가지 수승한 과보를 얻을 수 있느니라.
제삼십이 장 불탑묘에 예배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불탑묘에 예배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더없이 아름다운 색신과 좋은 음성을 얻는 것이요. 둘째, 말을 하게 되면 남이 다 믿고 복종하는 것이요. 셋째, 군중에 처하여도 마음에 두려움이 없는 것이요. 넷째, 천신과 세상 사람들이 애호하는 것이요. 다섯째, 위엄 덕망과 권세를 갖추는 것이요. 여섯째, 위엄 덕망과 권세가 있는 중생이 모두 와서 친근히 하고 의지하는 것이요. 일곱째, 항상 제불보살을 친근히 할 수 있는 것이요. 여덟째, 큰 복보를 갖추는 것이요. 아홉째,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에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불탑묘에 예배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삼십삼 장 비단으로 만든 일산을 보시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보계를 보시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세상에 살면서 마치 일산처럼 가려주는 음덕의 힘이 있어 중생을 가려서 보호하여 주는 것이요. 둘째, 몸과 마음이 안온하고 즐거우며 일체의 심한 번뇌를 벗어나는 것이요. 셋째, 모든 사람들의 존중을 받고 감히 깔보고 소홀히 하는 사람이 없는 것이요. 넷째, 큰 위엄 덕망과 권세를 갖추는 것이요. 다섯째, 대대로 항상 불보살을 가까이 할 수 있고 큰 위엄 덕망이 있는 사람이 권속이 되어주는 것이요. 여섯째, 항상 많은 나라를 통치하는 전륜성왕으로 태어나는 것이요. 일곱째, 항상 군중의 최고 수령이 되어 군중에게 선업을 닦도록 영도하는 것이요. 여덟째, 큰 복보를 갖추는 것이요. 아홉째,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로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보계를 보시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삼십사 장 증번을 보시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어떤 중생이 증번을 보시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세상에 살면서 인격이 고상함이 마치 높이 걸린 당번과 같아 국왕 대신 친지, 선지식, 스승과 벗들이 모두 공경하고 공양하는 것이요. 둘째, 호화롭고 부귀하여 뜻대로 자유롭고 큰 재부를 갖추는 것이요. 셋째, 착한 이름이 멀리 전해져서 먼 곳의 여러 지방까지 두루 전해지는 것이요. 넷째, 형체 용모가 단정 장엄하고 수명이 긴 것이요. 다섯째, 항상 태어나는 곳에서 보시의 도행이 견고한 것이요. 여섯째, 큰 명칭을 갖추는 것이요. 일곱째, 큰 위덕을 갖추는 것이요. 여덟째, 상등의 가문에 태어나는 것이요. 아홉째, 몸이 무너지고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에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증번을 보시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삼십오 장 종이나 북, 요령 등을 보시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종이나 북이나 요령 등을 보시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말소리가 마치 청정한 범음의 좋은 소리와 같은 것이요. 둘째, 큰 명성을 갖추고 또 멀리 알려지는 것이요. 셋째, 자기가 숙세의 생명 상황을 분명히 아는 것이요. 넷째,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을 남들이 모두 공경히 받아들이는 것이요. 다섯째, 항상 보배가 있어 자신을 장엄하는 것이요. 여섯째, 보배구슬을 꿰어 만든 아름답고 묘한 영락이 있어 의복의 장식으로 하는 것이요. 일곱째, 얼굴이 단정 장엄하여 보는 사람이 모두 환희심이 일어나는 것이요. 여덟째, 큰 복보를 갖추는 것이요. 아홉째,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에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종이나 북, 요령 등을 보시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삼십육 장 의복을 보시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의복을 보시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얼굴이 단정 장엄한 것이요. 둘째, 피부가 부드럽고 윤택한 것이요. 셋째, 먼지나 때가 몸에 붙지 않는 것이요. 넷째, 태어나서는 최상의 아름다운 의복을 갖추는 것이요. 다섯째, 미묘한 침구가 그의 몸을 덮는 것이요. 여섯째, 마음에 참괴의 법복을 갖추는 것이요. 일곱째, 보는 사람이 모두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요. 여덟째, 큰 재보를 갖추는 것이요. 아홉째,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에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의복을 보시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삼십칠 장 그릇을 보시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그릇을 보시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세상에 살면서 큰 그릇과 같은 재능을 갖추는 것이요. 둘째, 선법의 진액에 의하여 윤택하여지는 것이요. 셋째, 갖가지 탐욕, 갈구의 고통을 벗어나는 것이요. 넷째, 만약 갈증으로 물을 마시고 싶어하면 자연히 흐르는 물이 솟아나오는 것이요. 다섯째, 시종 아귀도 가운데 태어나지 않는 것이요. 여섯째, 천상에 더없이 아름다운 기구를 얻는 것이요. 일곱째, 나쁜 친구들을 멀리하는 것이요. 여덟째, 큰 복보를 갖추는 것이요. 아홉째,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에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그릇을 보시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삼십팔 장 음식을 보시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음식을 보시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수명이 긴 것이요. 둘째, 아름답고 좋은 색신을 얻는 것이요. 셋째, 기력이 넘침을 얻는 것이요. 넷째, 안온하고 막힘없는 변재를 얻는 것이요. 다섯째, 마음에 어떠한 두려움이 없음을 얻는 것이요. 여섯째, 게으름이 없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우러르는 것이요. 일곱째, 많은 사람들이 애호하고 즐겨보는 것이요.
여덟째, 큰 복보를 갖추는 것이요. 아홉째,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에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음식을 보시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삼십구 장 신발을 보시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신발을 보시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뛰어난 수레를 갖추는 것이요. 둘째, 발바닥이 안온평만한 것이요. 셋째, 발 뒤꿈치와 발등이 부드러운 것이요. 넷째, 먼 길을 가거나 물을 건널 때 걸음이 경쾌하고 씩씩한 것이요. 다섯째, 먼 길을 걷거나 노동을 해도 몸이 극도로 피로하지는 않는 것이요. 여섯째, 걸어가는 곳은 모두 가시, 기와 조각, 자갈 등이 그의 두 발을 손상하지 않는 것이요. 일곱째, 신족통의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이요. 여덟째, 부릴 수 있는 하인을 갖추는 것이요. 아홉째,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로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신발을 보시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사십 장 향과 꽃을 보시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향과 꽃을 보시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세상에서 살아있음이 마치 사람들이 좋아하는 향기로운 꽃과 같은 것이요. 둘째, 몸에 냄새와 더러운 것이 없는 것이요. 셋째, 닦은 복덕의 향기와 청정한 계행의 향기가 곳곳마다 두루 스며드는 것이요. 넷째, 태어나는 곳마다 코가 손상되지 않는 것이요. 다섯째, 재능과 지혜가 세상의 일반인들보다 뛰어나므로 많은 사람들이 의지하고 존경하며 우러르는 것이요. 여섯째, 몸이 항상 청결하며 향기가 있는 것이요. 일곱째, 바른 가르침을 좋아하고 즐기며 수지 독송할 수 있는 것이요. 여덟째, 큰 복보를 갖추는 것이요. 아홉째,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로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향과 꽃을 보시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사십일 장 등불 광명을 보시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등불 광명을 보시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지혜로서 세상을 관조함이 마치 등불처럼 밝은 것이요. 둘째, 태어나는 곳마다 육안이 손상되지 않는 것이요. 셋째, 천안통을 증득하는 것이요. 넷째, 선악 등의 법에 대하여 잘 밝게 가리는 지혜를 얻는 것이요. 다섯째, 세간의 큰 어둠을 없앨 수 있는 것이요. 여덟째, 출세간 지혜의 대광명을 증득하는 것이요. 일곱째, 세간의 생사윤회하면서도 항상 어두운 곳에 태어나지 않는 것이요. 여덟째, 큰 복보를 갖추는 것이요. 아홉째, 목숨이 다하면 천상세계로 올라가 태어나는 것이요. 열째, 열반 경계를 빨리 증득하는 것이다. 이상을 등불 광명을 보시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사십이 장 공경심을 일으켜 합장 예배하면 얻는 열 가지 공덕. 만약 어떤 중생이 부처님께 공경심을 일으켜 합장 예배하면 열 가지 공덕을 얻을 수 있나니, 첫째, 뛰어난 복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이요. 둘째, 상등의 가문에 태어나는 것이요. 셋째, 뛰어난 색신을 얻는 것이요. 넷째, 뛰어난 목소리를 얻는 것이요. 다섯째, 뛰어난 일산을 얻을 수 있는 것이요. 여섯째, 뛰어난 변재를 얻을 수 있는 것이요. 일곱째, 뛰어난 신앙심을 얻을 수 있는 것이요. 여덟째, 뛰어나고 청정한 계행을 얻을 수 있는 것이요. 아홉째, 뛰어난 박학다문을 얻을 수 있는 것이요. 열째, 뛰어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이상을 부처님께 공경심을 일으켜 합장 예배하여 얻는 열 가지 공덕이라고 하느니라. 제사십삼 장 경을 다 설하시다. 그때 세존이 이 법을 다 설하시니 수가장자는 여래의 처소에서 즉시 청정한 신심을 얻었다. 이때 수가장자는 부처님께 오체투지하여 부처님께 절하고 이와 같이 말했다. 제가 지금 부처님께 간청하오니 사바제성으로 가셔서 저의 부친인 부친의 처소인 도재장자의 집에 이르러 저의 부친과 일체 중생이 긴 밤의 어둠의 세간에서 안락을 얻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길 원하옵니다.
이때 세존은 중생의 이익을 위하는 까닭에 그 청을 무견히 받아들였다. 그때 수가장자는 부처님이 설하신 법을 듣고 마음이 크게 환희하여 부처님께 오체투지하여 절하고 물러갔다. 부처님은 업보차별경을 원만히 설하셨다. 원이차공도 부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교무량수 개공성불도.